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laughs> 아우, 부끄럽네요, 여러분. 뭔가 여러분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 기분이에요. 오늘 제가 찾아온 이유는 바로바로 밥을 먹으려고, 더비분들하고 같이 밥을 먹으려고 찾아왔습니다. 박수! <laughs> 어떤 걸 먹을 거냐? 진짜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그게 무엇이냐? 바로바로 떡볶이입니다. 박수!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신박해요, 여러분. 이게 보입니까? 이게 떡볶이 배달 이렇게 왔어요. 저는 처음에 한약 주시는 줄 알았어요. 난 분명 떡볶이 시켰는데 왜 한약 박스가 오지? 이래갖고 봤는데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무슨 뭐가 들어있냐? 무슨 이게 들어있어요. 감자하고 그 다음에 단무지, 그리고 갈릭 치즈 소스, 그리고 날치알 주먹밥, 이거는 라면사리, 그리고 대망의 로제 떡볶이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매운맛은 어느 정도로 했냐면 정말 고르기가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냐면 네 가지의 맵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안 이었고, 두 번째는 이었고, 세 번째는 이었고, 네 번째는 <laughs> 이었어요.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대체 어떤 맛인가. 이게 안 쓰면 그냥 당연히 안 매운 거겠지 이러고, 뿐 어느 정도고, 뿐 또 어느 정도 매운 거고, 뿐 엄청 매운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매운맛이 어느 정도로 갈지 예상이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불을 시켰습니다. 그 매운맛으로. 잘 시켰겠죠? 제가 요즘 여러분 살이 열심히 빠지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관리를 계속 해야 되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콜라는 또 제로 콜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라면사리를 뜯어서
맛있겠죠? 여기가
그렇게 그다음 백떡 엽떡으로 이제 한다고 들어갔고 소문을 <clears throat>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어떤 느낌인지.
우선 냄새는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냄새 진짜 좋네. 날치알 조심할게요. 선우처럼 안 되게.
날치알 조심하고. <laughs> 냄새는 맛있어 아주. 냄새 나요, 여러분? 요즘 V앱이 성장했나 봅니다, 여러분. 냄새까지 나는 V앱이 이렇게 생겼다니. 이 감자를 넣고 먹어볼게요. <gasps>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대박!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여러분, 이거 습이 아닌데요? 이건데? 세 번째 건데 이거? 우선 맛있습니다, 여러분. 맛있어요. 맛있는데 생각보다 매워요. 제가 생각했던 건 진짜 이 정도였는데 지금 세 번째 건데? 아무튼 떡하고 어묵하고 먹어볼게요. 이렇게. 근데 조금 뜨거워요. 아니요, 여러분, 맛없지 않아요. 맛없지 않고 좀 매워서 조금 당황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매워갖고. 좀 매운데? 근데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라면도 넣어야겠다, 이제. 짜잔. 라면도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 너무 맛있다. 큰일 났다. 너무 맛있어요. 어떡해? 너무 맛있는데요, 여러분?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감자 이거를. 근데 여러분 진짜 떡볶이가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지? 상상했던 것보다 그 이상으로 맛있어요. 진짜. 라면 왜 이렇게 맛있지? 너무 맛있습니다. 뭐지? 왜 이렇게 맛있지? 뿌려봐야겠다. 케첩도 이렇게 또 뿌리고 있습니다. 9시쯤? 9시쯤 찾아오려고 했는데 다행히 운동이 취소가 돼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점액추 해주나요? 점액추. 삼척 분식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저는 두 번째 맛이에요. 칩 이 맛. 제로 펩시가 진짜 맛있네요. 누가 콩콩대? 그니깐요. 모르겠어요. 주먹밥 이만큼 먹었어요. 안 돼. 내 파트다. 그래도 나 많이 먹었다. 짜잔, 그래도 반은 먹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어떡해. 진짜 감자 폭탄이야 이거. 이렇게 놔둬야지 우선. 누가 먹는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마워요.